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딱 서른 살 된 구십일 년생 여자입니다. 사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당연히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훨씬 많으실 테지만 저는 제 나이 서른에 정말 모진 풍파를 다 겪으며 살았어요. 그리고 제 나이가 벌써 서른인 것도 믿기지가 않네요. 제가 이렇게 계속 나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저는 여태 살면서 단 한 번도 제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어요. 서른이 되었는데도 이룬 것도 가진 것도 저한테 남은 것도 하나도 없었죠. 사연을 보시는 분들 중엔 대부분 제 나이 또래의 자식을 가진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누군가의 어머니고 아버지일 텐데 저는 그런 어머니와 아버지가 없어요. 그렇다고 고아는 아닌데 절 품어준 부모님이 없었던 거죠. 일단 저희 아버지는 눈이 한쪽 안 보이시는 시각장애인이세요. 저는 아버지의 눈 한쪽이 왜 실명이 됐는지 십여 년 정도 모르고 살았었는데 저희 고모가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되었죠. 아빠가 화학공장에 다니셨대요. 근데 그 공장에서 작업을 하다가 화학약품이 오른쪽 눈으로 튀었는데 눈 안으로 제대로 들어가는 바람에 실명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빠와는 지금까지도 세 마디 이상 대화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런 얘기를 나눌 기회도 말할 거리도 없었던 거죠. 제가 막 태어났을 때 그 사고를 당하셨다고 했고 이후로는 쭉 실업자로 사셨던 겁니다. 옛날에는 그런 아빠가 너무 무능하고 밉기만 했어요. 당장 집에 먹을 게 없었고 쌀통엔 쌀이 동이 나서 바닥 긁는 소리가 며칠째 들렸거든요. 근데 아빠라는 사람은 매일같이 집에만 누워있고 술만 찾으며 술 사오라는 소리만 해댔는데 이런 아빠가 너무 밉고 싫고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때 저는 아니 눈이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눈 한쪽만 안 보이는데 일도 안 하고 집에서 왜 저러는 거야? 가장이라면 밖에 나가서 폐휴지라도 줍고 고물이라도 팔아서 식구들 먹여 살릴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며 속으로만 울부짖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이런 생각을 해도 아빠한테 말을 할 수 없었던 게 저희 엄마 때문이었어요. 다들 주변 사람들이나 티비에 나와 얘기하는 사람들만 봐도 엄마라는 존재가 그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찡하고 울컥한다고 하는데 저는 엄마라는 사람을 떠올리면 그냥 악에 바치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엄마, 엄마 아무리 불러보고 중얼거려도 저에게는 돌아오지 않는 엄마가 있거든요. 저희 엄마는 제가 딱 열 살이 되던 해 홀연히 사라지셨어요. 그것도 다섯 살 된 저희 남동생까지 두고 사라지셨죠. 저는 이런 엄마가 항상 불안했어요. 언제 어떻게 사라질 줄 모르는 그 불안감에 학교만 갔다 오면 전교생 중에 제가 제일 빨리 하교를 할 정도로 집으로 뛰어갔거든요.
뛰어가면서 발을 하나씩 땅에 내딜 때마다 엄마가 없으면 안 되는데, 엄마가 집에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하는 발걸음으로 집을 향해 뛰어가곤 했어요. 그렇게 문을 박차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엄마 신발부터 확인을 했고 엄마 신발이 있으면 그제서야 숨을 돌리곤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여덟, 아홉 살밖에 되지 않았던 어린 초등학생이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태어난 지 팔 년, 구 년밖에 되지 않은 어리디 어린 아이가 이런 생각을 하며 마음을 졸이고 산 제 자신이 안쓰러웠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러지만 그때도 그랬던 게 나는 도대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혹독한 벌을 받고 있나 싶었거든요. 근데 결국 저희 엄마는 이런 절 두고 집을 나가셨어요. 그것도 제가 보는 앞에서 말이죠. 지금도 그 장면이 너무 또렷해 그때 생각만 하면 정말 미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저한텐 가슴 깊이 새겨져 있는 상처죠. 차라리 엄마가 저런 무능한 아빠한테 소리라도 지르고 난리라도 치고 못 살겠다고 엉엉거리고 울었더라면 더 나았을 텐데 저희 엄마는 단 한 번도 그러지 않았어요. 아빠가 난리를 치고 밥상을 엎고 욕을 해도 그냥 조용히 엎어진 밥상을 치우고 어지럽혀진 집을 치우고 저쪽 방으로 들어가셨거든요. 근데 이랬던 엄마가 사라지는 것도 그냥 조용히 원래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사라져버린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엄마가 사라진 날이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게 일요일 주말 아침이었는데 동생의 칭얼거리는 소리에 일어나 나가보니 엄마가 안 보이는 겁니다. 현관에도 역시나 엄마의 신발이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불안한 예감이 들었고 주방 쪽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그 창문에서 보면 길거리가 다 보였거든요. 제 키보다 더 높은 창문을 보기 위해 쌀통까지 밟고 올라갔는데 저 멀리서 엄마가 보이는 겁니다. 근데 엄마가 웬 검정색 짐가방을 들고 한동안 계속 서 있기만 하는데 저는 있는 힘껏 엄마를 불렀어요. 엄마, 엄마 했죠. 그러니 엄마가 절 향해 마치 잘 있으라는 듯 손을 흔들었고 뒷모습을 보이며 큰 길가로 사라지셨어요. 저는 그런 엄마를 무조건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신발도 신지 않고 집을 나갔는데 이미 엄마는 사라진 상태였고 큰 길 쪽으로 엄마를 찾으러 나갔어요. 그리고 멀리 못 가 엄마를 발견했는데 아무리 엄마를 불러도 쳐다보지도 않는 겁니다. 그렇게 전 엄마 뒷꽁무니를 쫓아가다가 왼편에서 달려오는 차를 보지 못했고 그대로 사고를 당했어요.
끼익하는 요란한 소리와 함께 자동차가 멈췄는데 그래도 제가 부딪혔고 엄마도 사고를 당한 저를 보았어요. 근데 엄마는 저한테 오는 게 아니라 더 멀리 도망을 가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는 이제 나한텐 엄마는 없다. 진짜로 난 혼자가 됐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악만 남았죠. 저는 어떻게든 어린 동생과 앞가림 못하는 아빠와 살아남으려고 했어요. 떠난 엄마를 원망하는 아빠의 절규는 날이 갈수록 더욱 심해졌고 이런 저의 짐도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저희 막내 고모가 가깝게 사셔서 고모의 도움을 받았지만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자마자 돈을 벌었어요. 부모님 동의만 있으면 알바를 할 수 있었기에 전단지 알바부터 시작을 했죠. 그때 당시 한 일곱 시간 정도 알바를 하면 사만 원을 줬어요. 그 돈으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라면이랑 계란 같은 걸 사갖고 주말에는 무조건 웨딩홀 뷔페에서 서빙을 했습니다. 십 대 때에 저는 돈 버느라 세월을 다 보냈어요. 학업도 친구도 가족도 저한텐 아무도 없었죠. 저는 벼랑 끝에 서 있는 정도가 아니라 이미 벼랑 끝에서 떨어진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의무교육인 중학교만 다니고 고등학교는 입학하자마자 바로 자퇴를 했습니다. 한 삼 개월 정도 고등학교를 다니긴 했는데 솔직히 자퇴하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저도 남들처럼 내 또래처럼 학교 다니고 친구랑 떡볶이 먹고 야간 자율학습도 하고 너무 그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돈을 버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 학교를 다니고 대학까지 가고 취직을 한다는 건 저에게 아주 사치 같은 일이었어요. 사실 사치라는 표현보다 이런 삶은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그런 삶이었죠. 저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했고 하루에 자는 시간 빼고 여덟 시간씩 알바를 했어요. 고깃집에서 알바를 오래 했었는데 일은 힘들었지만 시급을 많이 줘서 육 년 정도 했었죠. 제가 돈 버는 걸로 남동생 가르치고 생활비 보태고 해야 됐어요. 저도 도망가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엄마랑 다르게 동생이 아빠가 눈에 밟히더라고요. 한 번은 아빠가 너무 힘들게 해서 짐을 싸서 도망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딱 일주일 정도 됐을 때 동생의 장문의 문자를 보고 집으로 다시 들어갔죠. 저는 동생의 연락에 마음이 흔들렸는데 저희 엄마는 엄마라는 사람이 자식을 버리는 거잖아요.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전 계속 고깃집 알바를 했고 틈틈이 부업 알바도 했어요. 부업 알바로 수공예품 만드는 걸 했었는데 제가 고깃집 알바를 다녀오고 나면 저희 아빠가 저 대신 간단한 일은 해두시곤 했었죠. 아무런 말도 없이 한쪽 눈이 안 보이셔서 힘드셨을 텐데 그렇게 절 도와주시곤 했어요. 어렸을 땐 이런 사람이 제 아빠인 게 그렇게 싫었는데 나이가 드니 아빠의 마음도 이해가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일하던 고깃집이 문을 닫을 때까지 일을 했고 육 년 만에 가게 문을 닫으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데로 알바를 알아봐야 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고수입의 알바를 하려면 학력도 있어야 되고 나이도 어렸어야 했어요. 근데 저는 그 흔한 고등학교 졸업장도 없었고 검정고시 졸업장도 없었기에 어디 취직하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저는 아주 좋은 알바를 구하게 되었어요. 청소 대행 업체의 일이었는데 몸은 힘들고 다른 사람 집에 가서 듣기 싫은 소리도 들어야 되곤 했지만 이 정도도 안 하고 돈은 어떻게 벌겠나 싶은 생각에 그냥 눈 질끈 감고 일을 했어요. 어차피 저는 결혼 생각도 없었고요. 그냥 이렇게 살다가 돈 열심히 모아서 가게 하나 차리는 게 제 꿈이었어요. 제 나이 스물다섯 살에 청소를 하고 다녔으니 저를 보는 사람마다 혀를 끌끌 차며 불쌍하다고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절 보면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하네 라는 말이 제일 먼저 나왔고 더 심한 말을 하시는 사람도 종종 있었어요. 저를 보면서 지 애들한테 너는 부모 잘 만나서 이렇게 사는지 알아 부터 공부 안 하면 너도 저런 청소 일해야 되는 거야 라는 말까지. 저라고 이런 부모 만나고 하고 싶었던 공부 안 하고 싶었겠어요? 욕이 목 끝까지 차도 저는 참았습니다. 참아야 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어느 한 주택에 일이 들어와 청소를 가게 되었어요. 집이 칠십 평대에 이 층으로 된 주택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면 대저택급이어서 저와 같이 일하는 여사님과 함께 방문을 했습니다. 널찍한 마당도 있고 집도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으리으리하더라고요. 제가 다녔던 집들 중에 최고로 좋은 집 같았어요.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어떤 인상 좋은 아주머니가 웃으시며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저희는 당연히 집주인분이신지 알고 사모님 소리를 하며 인사를 드리니 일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속으로 역시 이런 집에 도우미가 없을 수 없지 라며 저는 제가 맡은 창틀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한 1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그 집 식구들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고 저도 반사적으로 현관문을 향해 고개가 돌아갔어요. 그리고 그 집 식구들을 봤는데 그 집 안주인이라는 여자를 보자마자 순간 들고 있던 세제 바구니를 놓쳤습니다. 그 여자는 이십 년 전에 저와 제 동생과 아빠를 버리고 간 엄마였으니까요. 이십 년이 흘렀지만 그 얼굴을 어떻게 잊겠나요? 절대로 잊지 못하죠. 세상이 참 웃긴 게 그렇게 찾고 싶었던 엄마를 이런 식으로 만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천륜천륜하지만 부모 자식 간의 끈이 정말로 있는지 그때 알게 되었네요. 엄마라는 사람은 세제바구니를 놓친 절 보고는 괜찮냐고 하는데 그 목소리 엄마가 진짜 맞았습니다. 사투리 섞인 말투에 톤까지 정확했어요.
저희가 청소할 땐 마스크를 쓰고 하기에 엄마는 당연히 저를 못 알아봤죠. 그리고 절 봐도 이십 년이나 지났는데 알아볼 수나 있을지 몰랐습니다. 하늘도 무심하지 자식 새끼 버리고 간 도망간 여자는 이렇게 으리으리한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 악에 받친 감정이 더욱더 올라왔어요. 당장이라도 들고 있던 세제 바구니를 엄마라는 그 여자한테 집어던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죠. 그리고 청소가 다 끝나갈 때쯤 엄마가 저희한테 와서 수고했다며 청소비를 주더라고요. 저는 그 돈을 받으면서 쓰고 있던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그러니 엄마도 저를 빤히 보더니 놀란 듯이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마치 저를 알아보는 듯이 말이죠. 그리곤 당황한 얼굴로 뒷걸음질을 치며 방으로 도망을 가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비겁하게 도망가는 건 여전했어요. 이십 년이나 되는 세월 동안 엄마를 만나면 저도 가만히 안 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쉽게 움직여지지가 않더라고요. 상상 속에선 한바탕 난리를 치고도 남았는데 전 그러지 못했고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까요? 청소업체 사장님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엄마가 있던 집에서 저를 찾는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겁니다. 제 번호까지 물어봤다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고 하셔서 아무 일도 없었다고 했죠. 그러니 사장님께서 그럼 그 집 한 번만 더 가서 청소할 수 있겠냐고 하시길래 알겠다고 했어요. 왜 나를 찾았는지 아주 단판을 지으려고 그 집에 찾아갔죠. 그리고 그 집에서 엄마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집에는 아무도 없었더라고요. 그렇게 단 둘이 마주보게 되었는데 엄마는 제 이름을 부르며 지수야, 지수야, 너 지수 맞지? 내 딸 지수 맞지? 라고 하며 제 팔을 잡는데 전 그 손을 뿌리치며 저기요, 내 딸이라고요? 당신이 저를 딸이라고 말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누구 보고 내 딸이래요? 했어요. 그러니 엄마는 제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 울면서 지수야, 엄마가 너무 미안해. 엄마가 그러면 안 됐었는데 그때는 내가 내 삶을 포기하려고 도망을 친 거야. 나 혼자만 사라지면 되는데 그 집에 있으면 나 때문에 니들까지 잘못될 것 같고 위험해질 것 같겠더라고. 어린 니들이 무슨 잘못인가 싶어 혼자 도망을 친 거야. 근데 막상 삶을 포기하려고 하니까 니들이, 니들이 눈에 밟히더라. 지금 엄마 말이 다 가식 같고 거짓말처럼 들리겠지만 니들이 눈에 밟혀서 어떻게든 살아서 니들 데리고 와야겠다는 생각뿐이었고 그렇게 가정부로 일을 했어.
가정부로 일하면 일단 숙식은 해결이 되니까 그 돈이라도 아끼는 게 맞는 줄 알았고 무엇보다 내가 그 집에 있으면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나와서 이렇게 지내는 게 맞는 건지 알았어. 근데 돈을 좀 모아서 니들을 찾아갔는데 그땐 이미 이사를 가고 없더라. 변명하지 마. 아무리 우리가 이사를 가고 없어졌어도 당신이 그럴 생각이 있었음 끝까지 나를 찾았어야지. 당신은 그러고 싶지 않았으니까 찾지 않은 거잖아. 이제 와서 당신 혼자 이렇게 살만하니까 그딴 소리를 해? 진짜 하늘이 두렵지도 않아? 내가 이날 이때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알기나 하냐고 하며 미친 사람처럼 울부짖었어요. 그러니 엄마는 끝까지 제 다리를 놓지 않고 용서를 바라는 게 아니라며 너한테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싶은 거랍니다. 그러면서 제 손에 봉투를 하나 쥐어주는데 그건 바로 몇 장의 통장이었어요. 지수야, 이거 엄마가 집 나오고 난 뒤로 계속 이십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았던 돈이야. 니들한테 주려고, 니들 만나면 주려고 했던 돈이야. 이건 내 돈이 아니라 니들 돈이니까 이거 가져가. 엄마가 너한테 사줘야 할 건 이것밖에 없다. 응? 이라며 제 손에 이 통장들을 쥐어주는데 저는 그 손 뿌리치며 이따위 더러운 돈 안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와서 이딴 돈이 무슨 소용이냐며 지나간 세월을 이걸로 퉁치려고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자고 했죠. 그런데도 저를 따라 나와 끝까지 통장을 주는 거 필요 없다며 엄마를 세게 밀쳤습니다. 근데 엄마가 넘어지면서 가발이 함께 벗겨진 겁니다. 머리가 듬성듬성 빠진 모습으로 말이죠. 저는 그 모습에 놀래서 머리가 왜 그러냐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는 다급하게 가발을 들어 다시 머리에 쓰시는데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에 뭐가 아무것도 아니야? 그 모습을 보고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을 믿겠어? 뭔데? 암이라도 걸린 거야? 그래서 이런 가발 쓰고 다니는 거냐고 하니 엄마는 그 말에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말을 하는데 폐암 사 기에 암세포가 뇌까지 전이가 되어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엄마를 향해 우리 버리고 도망갔으면 끝까지 악착같이 살아야지. 근데 이런 병이나 걸리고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 당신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얼굴을 봤는데 또 그렇게 가버린다고? 또 그렇게 없었던 사람처럼 사라진다고? 하며 엄마를 향해 모진 소리를 해댔어요. 그러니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방에서 어떤 남자분이 나오는데 엄마를 일으키며 당신은 방에서 좀 쉬라고 무리했다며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남자분이 다시 방에서 나왔고 저한테 얘기 좀 할 수 있겠냐고 하는 겁니다.
엄마가 저희 남매를 찾았었던 얘기부터 엄마의 병에 대한 얘기까지, 그리고 평생을 두 다리 뻗고 마음 편히 자지 못했던 얘기까지 하셨죠. 며칠 전에 절 보고는 죽기 전에 내 딸과 아들을 볼 수 있게 됐다고, 용서를, 아니 미안하다고 말을 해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며 그렇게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는데 엄마가 너무 미우면서도 너무 슬펐어요. 부모가 뭔지 그렇게 원망스러운 엄마가 이렇게 또 제 가슴을 찢어두었네요. 저는 차마 아빠한테는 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동생한테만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희 동생은 워낙 어린 나이인 다섯 살 때 엄마와 헤어져서 엄마에 대한 마음도 그리움도 아예 없더라고요. 그리고 만나고 싶어 하지도 않았고요. 아빠한테는 말을 해야 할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얘기를 다 했어요. 엄마는 올 봄 유난히 따뜻한 날에 따사로운 햇빛을 받으시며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위독하다는 그 아저씨의 연락을 받고 병원에 갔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지수야, 다음 생엔 엄마가 네 딸로 태어날게. 그래서 어디 도망도 안 가고 사라지지도 않고 네 옆에 딱 붙어 있을게. 그러다가 네가 내가 미워지고 내가 버거워지면 그땐 날 버려도 내가 다 감수할게. 엄마가 널 버린 것처럼 그렇게 버려도 그 벌 다 받을게. 그러니까 지수야, 엄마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하는데 엄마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하늘나라로 가시게 되었고 엄마가 저한테 남기고 간 통장은 상속의 조건으로 명의를 변경해서 돈을 받게 되었어요. 그 아저씨도 이건 니들을 위해 엄마가 모은 돈이라며 가져가야지 하늘에서도 엄마 마음이 편할 거라고 하셨어요. 엄마는 이십 년 동안 자그마치 삼억이 조금 안 되는 돈을 모아두셨더라고요. 저는 그 돈을 동생과 아빠와 함께 살면서 보탬이 되게 쓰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삼십 년 동안 살면서 정말 모진 풍파와 시련을 겪었는데 저희를 버리고 간 엄마로부터 이런 도움을 받게 되었네요. 아직까지도 엄마의 그 모습이 눈에 선하고 아련하고 보고 싶고 미안하고 밉고 그렇네요. 참 복잡한 감정입니다. 저는 친구도 없어서 이런 얘기를 누구한테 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나마 얘기를 하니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아요. 제 길고 긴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 봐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울컥하고 목이 메이는 부분이 많았어요. 사례자분은 이런 감정을 얼마나 많이 느끼시면서 사셨을까요? 어머니를 미워하셨던 것도 그리워하시는 것도 전부 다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그 큰 짐을 혼자 다 지시고 사셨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가 않네요. 사례자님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으셨겠어요. 그런데도 그 끈을 놓지 않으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많은 고생을 하셨고 풍파를 겪으셨지만 좋은 날이 오실 거예요. 사례자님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